안녕하세요, 명랑캠퍼입니다. 오늘 온 곳은 홍천에 있는 개야리고요. 캠핑 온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비가 옴에도 불구하고 나왔거든요. 타프는 다 쳤고요. 제가 이번에 구입한 건 DD타프 사 미터 사 미터짜리거든요. 좀 이따가 텐트를 다 치고서 한꺼번에 보여드릴게요.
끼고 끼고 끼고, 아, 이렇게 여기 한 세트입니다. 두 세트, 두 세트. Oh yeah. 양쪽에다가. 오, 됐어. 오. 자, 이제 다 쳤어요. 비달리도 A형텐트. 아, 역시 처음 치는 건 살짝 버벅대네요. 아, 허리 아파 죽겠네. 제 텐트입니다. 멋있죠? 이제 타프랑 텐트랑 다 쳤고요. 그 다음에 뭐 식기류나 이제 세팅이 다 끝났습니다. 제가 오늘 잘 자리고요. 야전 침대 위에다가 전기 담요를 깔았습니다. 파워뱅크고요. 바로 앞이 개야리 노지입니다. 오늘 비가 오기도 했고 저녁은 소고기 육전에 막걸리. 소고기에 핏물을 좀 빼줄게요. 어휴, 핑크핑크하구만. 이제 소금 조금이랑 설탕, 후추로 밑간을 좀 할게요.
아, 밀가루였군요. <laughs> 이게 소금입니다. 소금을 좀만 넣고 설탕 아주 조금, 후추를 밑간을 해줍니다. 밑간을 살살살살. 양념장을 만들 건데요. 마늘 세 개, 양파, 고추로, 양파는 사분의 일만 쓸게요. 청양고추는 조금만, 그리고 마늘을 세 개만 넣겠습니다. 간장 조금 넣고 설탕도, 식초도 좀 넣을게요. 물 좀 넣고. 음, 자, 양념장이 완성됐어요. 계란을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세 개. 탈탈! 탈탈탈! 아이씨, 껍데기가 다 들어갔네. 세 개. 잘 적게. 밀가루를 육전에다가 묻힐게요. 오! 에이, 진짜. <laughs> 계란 옷으로 입힐 거를 자, 담가서. 오, 좋아. 계란에 넣어버려. 씨. 넣어버려 그냥. 그냥 막 넣어버려. 씨. 넣어버려. 사실 육전 처음 해봐요. 넣고. 오, 좋아. 오, 에이씨. 오, 큰일 날 뻔했네. 오, 밀가루 거의 뭐 딱 맞게 했는데. 자, 자, 오, 된 것 같아, 된 것 같아. 팬을 올려서 기름을 두르고. 좋아, 좋아. 우후. 어디? 어, 좋아. 이번에 두 개. 예. 오, 이야, 명절 음식 같은데? 막걸리, 막걸리. 아, 음, 맛있다. 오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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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으. 음. 음. 아. 그냥 다 구워놓고 먹는 거보다 이게 조금씩 구워서 먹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랑케니가 없으니까 심심하군요. 음. 음. 제가 오늘 캠핑을 하던 중에 선배님한테 전화를 했더니 부러우신지 바로 달려오셨어요. 그래서 소주 한잔 하려고 지금 오셨습니다. 인사 한번 하세요, 저한테.
빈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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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빈대.
저희 빈대 캠핑을 좀 좋아하시는 분인데 오늘 어떻게 빈대로 오셨네요. <laughs>
빈손, 빈손, 빈손.
아까 먹던 그 육전을 데워놨거든요. 그래서 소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
실시, 실시.
휴지
실시. 아, 후배 잘 키웠네. 아, 잘 컸다.
드십시오.
잘 크셨어요?
네, 어떻습니까 여기?
아, 여기 모르면 그냥 간첩이죠.
뭐 껌껌해서 그렇긴 한데
저 강원도 아닌 경월 아니겠어요. 빨간 거.
저기 제가 이거 붙이기만 해놓은 거거든요.
Good.
어?
우리 그 후배님의 만수무강을 위하여.
<laughs> 명랑! <laughs>
캠퍼.
아유,
역시 빨간 뚜껑.
아, 센데.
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빨간 뚜껑. 요즘에 빨간 뚜껑이 아닌 거는 밍밍해가지고.
아까 심심해가지고 그냥 가만히 있다가
아, 왜 이렇게 굶기던 척 하세요?
이제 막 할 건데.
<laughs>
아, 그래도 고참이 오니까 좋네.
어, 냄새 안 나요? 다 나요?
또 제가 또 대충 요리사 아닙니까, 대충.
뭐 정치를 했어?
아니, 뭐 한 거 없어요. 그냥 밑간 정도.
그러니까 뭐 했는데?
소금, 후추, 설탕.
그럼 고기가 좋은 거야.
좋은 고기예요. 동네, 동네에 고기를 맛있게 하더라고.
뭐가 좋은 거야.
그리고 커피 제가 내려드릴게요.
아니, 명랑 캠퍼가 이렇게 럭셔리하게. 이 명랑 캠퍼가 아닌데, 이거. 컨트리풍이잖아요. 이게 컨셉이.
아니 왜 그래요?
컨트리인데?
갈구러 왔어요 지금?
여기까지 와서 갈구면 안 되지.
그러니까 명랑 캠퍼를 지금 뭘로 보고 계신 거예요?
여기까지 와서 갈구는 거는 사실 여기까지 와서 예전에 그 사수로서의 그 솔직히 말하면 회사에서 선배지만 이렇게 자꾸 말이 되는 게 뭐냐면 캠퍼로서 선배거든.
그렇지.
중학교 때부터 했으니까 셀카부터 시작하지 않았지만 석유번호부터 시작했다는 거죠.
그죠 그죠.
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믿거나 말거나 초등학교 이 학년 때인가 수납으로라는 석유번호로 제가 소풍을 가서 캠핑찌개 있죠. 캠핑찌개 다 때려넣는 거.
응.
고추장에다가 엠티찌개, 엠티찌개 석유번호를 다 왔다는 자부심이 있다는 거죠.
예, 알겠습니다. <laughs> 자랑하러도
없습니다. 나 때는.
호빵 호빵 한입 호빵.
아 뜨거!
예?
아 뜨거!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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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거 안, 이거 안 합니까? 이거 이거 이거?
아, 유치해.
한입이지 호빵은. 응?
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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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죄송합니다. 너무 오래 있어가지고. 호빵만 먹고 갈게요.
어, 내일까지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
아니 캠핑 와서 왜 또 호빵이야 또 이거. 너무 럭셔리한 거 아닙니까?
맛동산.
연식 나오네.
아이, 맛동산이 얼마나 맛있는데.
연식 나와. 즐거운 파티인가요? 맛동산 먹고.
즐거운 파티.
이러고 싶지 않았는데.
뻥치지 말아요. 짠.
자, 맛동산.
아, 좋다.
역시 맛동산. 땅콩으로 버무린?
튀김 가자.
아, 연식 나오네.
<laughs> 뭐 빈손으로 온 줄 아셨더니 맥주는 사오셨네요.
창피합니다 이거.
<laughs> 아, 비도 오고.
근데 뭐냐면 제 사십 년 캠핑 구력을 봤을 때 초겨울에 비 오잖아요?
예.
새벽에 비, 눈 옵니다.
아, 눈 온다고 했어요.
기대하세요.
아니, 눈 온다고 했다니까.
어디서 구라야 지금.
새벽에 눈 온다고 했어요.
눈 안 오면 방송, 방송 그만하세요.
온다니까. 손모가지.
아니, 아니 유튜브 접으세요.
눈 온다 했어요.
유튜브 접으세요.
아이, 온다 했다니까.
김 모락모락. 와, 다시 한번 연기 한번.
아, 뜨거운데. 아유, 진짜. 아우, 뜨거워.
레디!
고!
액션!
아, 뜨거워! 겨울이 왔나봐. 아우! 아우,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 오, 됐어요. 오, 잘 익었다. 아우, 뜨거워라. 호빵이 그냥 무락무락. 야.
짜잔.
우와, 어우. 호빵이 아주 잘 익었습니다. 우와, 푹 들어가. 우와. 이야. 우와.
우와, 씨. 잘 익었다. 오, 잘 익었죠? 맥주 한 잔.
저러 배부른데 들어가네.
짠. 응.
러브샷.
아니, 남자 둘이서 뭐 하는 거야? <laughs>
빨리 갈게. 안 잔다니까.
지금 가세요, 그냥. <laughs>
안 자, 걱정하지 마. 오늘만 나이스 캠퍼. 오뎅탕에서 호빵으로 이어지니까 아주 궁합이 좋은데. 근데 이건 언제 하세요? 이 모카포트 데코레이션이에요? 뭐 해주는 거예요?
해드릴게요.
그러면 이것만 먹고 갈게요. 이러다 못, 집에 못 갈 것 같은데. 아, 명랑 캠퍼가 이런 것까지?
아, 진짜 저를 물어보는 거예요, 지금? 아, 이거 뭐 다 해.
이거 처음 하시는 것 같은데요?
아니라고요. 몇 번 했어요, 몇 번.
저 봐봐, 흘리는 거 봐, 흘리는 거 봐. 아, 원두 좋은 건데?
싼 겁니다. <laughs>
힘 딸리면 주세요.
안 하고 드릴게요.
모카포트를 이렇게 법랑 버전으로 하지 않아요.
원래 블랙 살라 그래서 없어서 지금 이거. <laughs> 아니, 뭐 저 갈구러 오신 거예요? 이거 뭐 먹을 건 다 먹고 지금 갈, 계속 갈구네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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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
우리 때는 안 그랬는데.
아, 빨리 지금 빨리.
우리 때는 그냥 이런 거 없었는데. 한국당이네.
아니, 밥값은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.
야, 빈대만 아니면, 아, 팔 아파, 씨.
늙어서 그래.
아직 안 끝났어?
아, 이거 계속 갈리잖아요, 지금.
아직 멀었나? 왜 이렇게 많이 남았어? 너무 많이 남았잖아, 이거. 씨.
빨리 하십시오.
내가 이렇게 안 같았는데.
<laughs>
아, 힘들어. 아, 씨.
아이, 아, 다 안 갈았잖아. 아, 진짜. 아, 고참이 빠져서 안 되겠네. <laughs>
아이, 가기 싫은데, 집에.
빈대 캠핑 확실히 하시겠는데? 짠. 어우,
아우, 스멜.
맛있어, 맛있어. 어, 커피 맛있어.
아, 빈대가 너무, 빈대가 너무 호강하네. 아.